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때마다 순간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일을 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은 추수하기에 적합한 밀베는 때에 왕을 구한 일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의 큼을 밝히 알게 하시기 위해 우레와 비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처럼 우레와 비가 내리자 백성은 두려워하고 백성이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사무엘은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섬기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지금처럼 앞으로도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칠 것이라고 합니다. 사무엘은 왜 기도하기 쉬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까? 사무엘은 여호와께 기도하는 일을 멈추는 일도 없겠지만 잠시 쉬는 일조차 없이 계속 기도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말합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여호와에게 대항하는 범죄라고 말하지요. 사무엘은 비록 자신이 사사의 자리에서는 은퇴하지만 앞으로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는 변함없이 계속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도 너희의 책임을 다하라는 촉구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사무엘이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십사 시간을 기도만 하겠다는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루에 세 차례씩 시간을 정하여 기도하였던 것을 보면 이것은 일차적으로 유대인들의 기도 습관에 따라 하루에 세 번씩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겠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바울의 권면처럼 기도를 생활화하겠다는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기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가르치는 사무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백성을 위해 자신이 기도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을 향한 죄라고 말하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와 자기 가문을 버리고 왕을 구하는 데 대한 섭섭함이 컸을 텐데 사사로운 감정과 관계없이 이스라엘 자손의 중보기도 요청을 거절하지 않고 흔쾌히 기도해 주겠다고 하지요. 우리는 기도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하는 것으로 생각했지 기도하지 않는 것도 중대한 범죄의 하나로 분명하게 인식해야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바쁘고 분주해서 점점 기도하기가 어렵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외면하는 교만함에서 비롯된 것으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려는 태도입니다. 기도를 쉬지 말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생활화하라는 말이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라는 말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영적 호흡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이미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덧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바라기는 새벽기도 자리에 참석하셔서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고 깨어 기도하시며 항상 자신이 어떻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며 영혼의 호흡을 쉬는, 쉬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